그러니까 포웨이에 와서 자신의 삶을 근원적으로 바꾸고 그리고 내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당당하게 나아가고 있는 수많은 도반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? 우리가 처음부터 이야기했던 그 공부의 단계, 자기 대화의 단계, 자기 정화의 단계, 자기 사랑의 단계, 자기 신뢰의 단계, 자기 통합의 단계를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하나씩 하나씩 일수 아주머니가 그 수첩에 매일 꼬박꼬박 달러빚 받아가면서 적어놓는 것처럼 그렇게 착실하게 한 단계 한 단계 그 단계에서 공부해야 될 내용을 충실히 진심을 가지고 한결같이 공부를 하니까 자기 대화를 통해서 깊고 깊은 또 다른 나를 만나게 되고 또 다른 나를 계속해서 대면하고 그 또 다른 나와 마주하면서 내 무의식 속에 어떤 가난과 어떤 결핍과 어떤 욕망의 뿌리가 있는지를 발견을 하고 그것을 지극정성으로 정화하고 치유하고 정화하고 또 치유해내는 그 정성 속에 근원적인 자기 사랑이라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.